이관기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프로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확실히 대학교 때보다는 뭐 팬들분들도 훨씬 많고 그래가지고 훨씬 더 긴장이 되긴 되는데 그래도 재밌는 농구를 할 수 있게 돼서 그냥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아까 형들에게 보탬이 되고 싶다 하셨는데 요즘 그럼 형분들 이렇게 좋은 활약 펼치시고 계시잖아요.
네.
많은 선배님들, 형들이 그런 걸 보면서 어떤 걸 느끼시나요?
네. 아, 솔직히 형들 뛰는 거 보면 저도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같이 형들과 호흡 맞추면서 뛰고 싶은데요. 아직까지는 그러지 못하니까 다음 시즌이라서부터 형들과 같이 뛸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고 열심히 해야겠죠?
그리고 졸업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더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LGsakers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아직까지는 많이 뵙지 못했지만 다음 시즌부터라도 좋은 활약으로 창원 LGsakers 팬들 분께 멋진 모습으로 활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관기 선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